헝그리앱TV.
어릴 적 친구들과 함께 가지고 놀았던 미니카를 소재로 한 레이싱 게임이 등장했습니다. 당겨라 미니카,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 당겨라 미니카는 게임 속의 미니카를 터치해 적당한 힘을 주어 뒤로 당긴 후 놓으면 당긴 힘만큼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데요. 멀리 떨어져 있는 점수판에 미니카가 안착해 누구의 미니카가 더 고득점을 획득했는지 경쟁하는 게임입니다.
친구들과 같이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게임을 만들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어릴 적 미니카를 소재로 해서 또 게임상에서도 쉽게 뒤로 당겼다가 놓으면 출발을 하는 그런 쉬운 그런 게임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소재를 선택을 해서 게임을 만들게 됐어요.
기본적인 게임 모드인 싱글 모드는 다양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업적 및 미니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스테이지 내에서 골드를 모아 미니카를 뽑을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당긴 힘만으로 점수판에 안착하는 직선 모드와 좌우 방향키를 조작하여 장애물을 피해 점수판에 안착하는 컨트롤 모드까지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 다양하다고 합니다.
적당한 힘 조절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멀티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 더 먼저 출발하고 누가 더 조금 더 눈치를 봐서 이제 차를 이렇게 밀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더 전략적으로 <laughs> 누가 적당한 힘을 가해서 적당한 위치에 선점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글 플레이 게임 서비스 멀티플레이 기능을 활용해 다른 유저와의 멀티플레이도 가능한데요. 당겨라 미니카는 1대1 대결부터 최대 4인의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며 친구 초대 기능으로 친구 또는 가족들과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랜덤 매치 기능으로 전 세계 다른 유저들과의 랭크 대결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 게임의 재미는 미니카 수집인데요. 현재 50여 종이 넘는 미니카를 수집할 수 있으며 차후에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니카를 뒤로 당기면 신나는 레이싱이 시작되는 당겨라 미니카. 휴가철 다 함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